안녕하세요. 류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영화 바로 2009년작 산드라 블록의 The Proposal입니다. 이 영화에서 산드라 블록은 뉴욕에 아주 잘 나가는 출판사 편집장으로 나옵니다. 마가렛에게는 충성스럽고 성실하고 능력있고 심지어 매력적이기까지 한 앤드류라는 비서가 있습니다. 마가렛은 비자 문제로 미국에서 추방될 위기에 처하자 미국 시민권자인 앤드류에게 결혼을 강요하는데요. 그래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영화의 재미를 위해서 더해진 거짓 첫 번째, 마가렛과 앤드류는 영주권을 신청하기로 하고 이민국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요. 실제로 케이스는 모두 우편으로 접수되고 이민관을 보는 건 제일 마지막 인터뷰에서 한 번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민관이 절차를 설명한다거나 인터뷰 날짜를 직접 그 앞에서 통보해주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이 영화에서 나온 거짓말 두 번째, 신분 변경 청원서라든지 신청서가 거절됐다고 해서 거절되자마자 바로 추방이 된다거나 추방을 하기 위해서 이민관이 쫓아다니는 일은 없어요. 그런 경우는 지원자가 중범죄를 저질러서 이미 형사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특수한 경우거든요. 그래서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비자가 거절됐다고 해서 당장 deportation 이러지는 않아요. 물론 deportation 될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이민 변호사와 반드시 상의하셔야 됩니다. 이 영화에서 나온 거짓말 세 번째, 영화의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민관이 할머니라든지 부모님이라든지 심지어는 동네 주민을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실제로는 그런 인터뷰는 진행되지 않고요. 만약에 이 결혼이 실질적으로 사랑해서 한 결혼인데 증거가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이민 변호사는 그러한 사람들의 증언서를 포함할 것을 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인터뷰 장면은 영화의 재미를 위해서 더해졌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이 영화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해주고 싶은 교훈은 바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민 변호사가 뭐 하지 말라고 하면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 영화의 초반에 마가렛이 추방돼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민 변호사가 취업 비자 연장 청원서가 들어가고 해외여행을 절대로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말을 마가렛이 무시하고 해외에 나가서 일을 따오는 바람에 청원서가 거절됐다라고 나옵니다. 실제로 미국 내에서 신분 변경이나 연장에 대한 청원서나 신청서를 접수를 했는데 당사자가 케이스가 진행되는 중간에 해외에 나가버리게 되면 이 나갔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청원서나 신청서가 거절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어떤 변동사항이 생겼을 때는 반드시 이민 변호사와 상의하셔야 됩니다. 이 영화에서 정말 제가 아쉬웠던 부분은 마가렛이 반드시 해외에 나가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민 변호사에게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했다면 이민 변호사가 해외에서 비자 인터뷰를 보고 들어오게 한다든지 아니면 이 케이스가 거절되지 않도록 다양한 조치를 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영화의 내용상 마가렛은 이러한 내용을 이민 변호사와 전혀 커뮤니케이션하지 않은 걸로 나오거든요. 세 번째, 이 영화 초반에 앤드류가 마가렛에게 이민 변호사한테 전화가 왔었어요 라고 하는데 마가렛이 아, 그냥 받아 적어놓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이 장면에서 분노했어요. 모든 변호사들이 마찬가지지만 이민 변호사도 시간과 지식을 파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늘 시간에 쫓겨요. 그래서 웬만한 간단한 내용은 이메일로 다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저를 포함한 이러한 이민 변호사 전화를 들었다? 이건 정말 중요하고 긴급한 일이에요. 실제로 케이스를 진행하다 보면 커뮤니케이션이 됐다면 쉽게 해결됐을 문제가 영화에서 마가렛처럼 이민 변호사한테 얘기를 안 하고 해외로 나가버린다든지 이런 일들이 발생하면 이게 걷잡을 수 없는 문제로 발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민 케이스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이민 변호사가 귀찮아하지 않을까? 아니에요. 절대로 귀찮아하지 않아요. 반드시 꼭 어떤 신변상의 변화가 있거나 해외여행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라면 꼭 미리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